이번에 첫 번째 걸릴 판은 바로 아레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는 제가 특히 본계정을 했을 때 제일 많이 했던 맵입니다. 첫 번째 바로 컷! 자, 두 번째 라운드 갑시다. 바로 날아가 주면서 컷! 이번에는 구석에 상대가 있나요? 있네요. 바로 잡아주면서 컷! 또 구석에 있는 상대. 이번에는 제 무서움을 알고 도망가기 시작하네요. 도망가는 상대 컷! 바로 4대0 선 매치 포인트! 아, 바로 상대가 나가버리면서 첫 번째 라운드 끝! 훈련장에 들어와 여러가지 미션을 하며 킬을 얻어줍시다. 자, 여기서 꿀팁! 첫 번째 저기 잡기 미션은 여기 훈련장에 있는 몹들도 잡아도 미션 성공이 됩니다. 마지막 잡아주면서 바로 아레나 가봅시다. 뭔가 흐름이 이상하긴 하지만 첫 영상인 만큼 제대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아가 주시면서 한 명 컷 해야 되는데, 아, 못했다. 바로 따라가지고 컷! 권총으로 때리다 주먹으로 컷!
다시 한번 날아가주면서 이번에는 컷해야 되는데 제발 제발 컷! 두 번째도 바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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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두 번째는 끈질겼네. 아우, 컷이 왜 이렇게 안 나? 자, 2대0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양각 작전을 쓰지만 하지만 나는 너보다 게임을 잘한다. 갑니다. 3. 자, 몇 대만 더 때리면 된다. 나이스! 지금부터 컷신만 모아보겠습니다. 가자! 마지막 라운드는 그냥 바로 갑시다. 자, 수류탄 날라가 주고요. 아, 잠깐만요. 아, 잘못 썼다. 죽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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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죽어라, 진짜. 제발 죽어라. 오케이. 제발 한 명씩 한 명씩 차근차근 죽어야 된다. 오케이. 한 명 죽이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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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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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처음으로 죽었다. 제발 우리 팀 화이팅! 나이스. 아, 무기를 사고 싶은데 키가 너무 비싼데요? 아, 뭐 사지? 빨리 뭘 사서 지금 아, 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제일 빨리 뭐를 사야 될 것 같긴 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러면 한 단검 한번 써봅시다. 검 칼질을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자, 단검이 여기 있다. 갑시다. 드링. 자, 그러면은 칼을 써보러 바로 1대1. 또 아레나? 아, 그러면 이번에는 칼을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날라가서 칼질 한번 가봅시다.
오, 칼질 성공! 아, 근데 상대 카타나인데 이거 되려나? 아, 오케이, 해봅시다. 바로. 아, 이번에는 잘 못 날았는데 큰일 났다. 아, 이번에는 RPG, 이번에는 질 수도 있겠는데요? 와, 칼, 아니, 카타나를 뚫어버리는 완전 능기의 실력. 아, 칼질하다가 죽을 것 같은데. 멀리서 싸우자. 나이스 키. 상대가 붙으니까 이번에는 칼질 해봅시다. 가자! 아, RPG 때문에 칼질 못했다. 멀리서 가자! 근데 아래에 있으면 조금 안 좋긴 한데, 오, 상대 내려왔다. 자, 아, 잠깐, 딸피, 딸피다, 딸피다. 오케이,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스. 바로 다음 판. 자, 이번에 또 뭘 사야지 이게 게임이 편할 것 같긴 한데, 지금 4키밖에 없으니, 일단은 해봅시다, 어떻게. 어, 잠깐만. 상대 레벨이 좀 심상치 않은데요? 아, 이거 잘 할 수 있으려나? 날라가지고, 자, 짤짤이 넣어주면서, 이게 상대가 좀 잘하는 애 같거든요. 게다가 모바일이라서, 와, 칼찌, 황금칼. 골드레번 좀, 와, 이게, 와, 모바일은 이유가 있었네요. 다시 날라가지고, 칼찌할 것 같으니까, 멀리서 대기 타주고, 자, 멀리 멀리 이동해주면서, 자, 어디로 오는지 한번 봅시다. 아, 저기 있네요. 자, 단검. 아, 이러면 질 수밖에 없는데, 단검은. 아, 제발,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공격하면 돼. 제발, 제발, 제발.
아, 활로 죽어버립니다. 아, 요즘 활 다시 쓸만 하던데. 한번 나중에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칼찌는 칼찌로 다시 한번 승부 보겠습니다. 가자. 오, 75댐? 가자, 가자. 아, 제발, 제발. 제발, 수류탄으로 75댐 넣었잖아. 칼찌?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되면 그냥 총은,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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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써. 아, 아, 너무 안 좋은데. 아, 또 졌어. 아, 티배깅? 아, 이러다가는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요. 한번 빡겜 다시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상대가 위로 오나? 오케이, 왔어요. 자, 위로 오고 견제해주면서 상대가 카타나를 들 가능성이 있다는 걸 계속 보류한 상태고. 어? 졸로 왔다. 공격, 공격, 공격. 오케이. 장전해야 되는데 이제. 오케이. 권총 늘어야 되는데. 그냥 전전. 오케이. 현명한 선택 아주 좋았어. 이러면서 첫 번째 라운드 따냈고 바로 네 번째 라운드 갑시다. 역전 이기면 솔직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자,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자, 근접도 이제 가까이 섞어주면서 하면 좋거든요. 오! 멀리서 한 명 더 컷! 3대 2. 자, 한 번 더 하면 이제 바로 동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날라가지고 공중에서, 아, 한 대밖에 못 맞췄어요. 공중에서. 아, 이러면 어떻게 될까 정말 궁금한데요. 제발 근접, 근접. 제발 가야돼. 해야돼. 능기야. 능기, 능기 가야돼. 자, 왼쪽에 있고 컷! 나이스! 동점 3대 3! 아, 이번에 로블록스 유튜버를 지금 처음 접하게 됐는데 조회수가 잘 올릴까 걱정이긴 합니다. 카타나를 든 상태. 상대가 카타나를 든 상태고 지금, 아, 잠깐만. 저격을 들어? 하지만 근접에 붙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자, 바로 매치 포인트 4대3. 한 번이라도 지면 바로 동점 4대4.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로 다고 있는 상태. 아, 상대는 또 저격입니다. 상대가 모바일이라는 걸 감안하고 근접으로 붙지 않고 멀리서 하면서 아까 티배깅 복수까지 완벽합니다. 와, 연승을 꿋꿋이 지켜냈네요. 자, 와, 상대가 좀 잘하기는 하는 녀석인데, 아, 본계 티어보다 좀 낮은 편이네요, 저보다. 아, 그래도 열심한 상태 진짜, 진짜 잘합니다. 승률 100%. 이 계정을 잘 키워내보겠습니다.
자, 다음 판 가보시죠. 아, 이번에도 상당히 레벨이 높은데 이번에는 제 주먹이 아닌데요. 아, 이번 상대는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아, 과연 능기의 운명은 다음 편에서 만나요.